뭐야 도대체.
나 밟은 적 없는데?
아 씨발 저 새끼 와 어떡하지? 로그 꺼내와야 돼. 한복 한복.
Let's begin, shall we?
Can the challenger defeat the wolf in his own lair?
가자 가자 가자.
오, 싸무 딜 뭐야?
보여주나?
잘 떴다 이거.
이 아들 아까?
나이스.
I wonder if you can keep up.
키보드 부숴.
페리엇.
흐!
캐스팅 전에 76%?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할만한.
With Fenrir's might, I rouse a storm. The wind answers my call.
오른쪽. 눌러줘.
이거 1, 2, 3, 4, 5, 6, 7, 8. 30.
또 62%야, 또. 씨발, 또!
쎄, 쎄, 쎄. 쎄.
S 버스트 할 때를 봐. S 시작할 때 5, 3, 2, 1.
57% 지금 되잖아. 지금.
버스트 시작해서
전판이랑 똑같아, 씨발.
너 이제 뛰어! 씨발! 아!
아니야, 지금 쎄, 쎄, 쎄.
아!
Fenrir's power can be wielded in
극직.
흐!
오케이.
ways.
오, 스타 프리즘 극직. 흐!
오케이. 야, 좋다.
레인보우 극직!
존나 세다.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존나 세. 뭐야? 이거 집중해.
어, 개쎄다.
4, 4. 4번, 4번. 4번, 4번.
야, 이거 세다.
붙는 거, 붙는 거, 붙는 거. 견제? 붙는 거.
집중.
85,000, 75,000.
A로 뛸 거야.
좋아, 좋아. 5,035. 85,000, 75,000.
34 내려가고. 와, 세다.
야야야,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Not bad, but we've scarcely begun.
오케이, 좋다.
집중, 집중. 위치 확인.
완전 깔았어요.
사무픽토. 사무픽토.
좋고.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됐어, 됐어. 점성이에요, 점성.
뛴다. 나랑 루빈.
안 보인다. 9퍼, 9퍼. 오케이. 딱 맞는데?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1퍼, 2퍼. 됐어, 잡힌다. 지금.
Bear my mighty wings!
네, 매대 맞고.
집중.
뿌리치기. 오케이, 됐어.
집중.
여기 딱 봐. 오케이, 26퍼. 가자. 24 되겠다.
24% 되고.
가자, 가자, 가자! 이거다, 이거다.
집중, 집중, 집중.
개세다, 개세다.
How delightful!
자, 오케이.
24%다.
자.
The earth is mine to command!
딜러시야?
플래셔.
Pack of wolves!
여기.
됐고, 시계 한 칸. 다시 시계 한 칸.
체리야.
캐리어.
됐어.
던지켜. 캐리어. 방향. 2, 1 피하고, 버스트. 나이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좋다, 좋다. 평소보다 1% 세고. 와, 존나 세.
이거 무조건이다, 무조건.
10, 10, 9, 8, 7, 6, 5, 4, 3, 2, 나이스.
무조건이야, 이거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아, 야, 짱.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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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o, I will not lose.
오!
I need more power.
이거 깔끔하게 깨고 했삼.
오케이.
절대 절대 실수 no no. 나 리밋 마지막에 쓸 거야.
아, 리메 거기,
그냥 하던 대로만 해. 하던 대로.
마지막 하동까지
하던 대로만 하던 대로. 그리고 마지막에 그 하동프 상계할 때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보고 밀면 돼요. 자리 못 올 것 같으면.
엘렘에 맡겨놓고.
오케이. 그러니까 그 죽일 거면 healer만 죽이지 말고 웬만하면 탱커 healer 죽이지 말고.
No matter what becomes of my body, defeat is not an option.
견제 교란.
네, 견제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내가 쓴.
견제. 오케이, 됐어.
Fight with everything I have. Prepare yourself.
버프.
There's no escape.
내 위로.
오케이, 6시. 탱커만. 탱커.
Will you be able to stay on your feet?
안전하게 하세요.
아, 6시 모이세요?
I will rend all
다이나모 왼쪽.
안쪽으로 다시 fuck you.
견제 지금 키고, 견제 지금 키고, 꺾기 모양 바로.
Fuck you 모양으로. 나 내단 있어. 내가 올려.
버스트 5, 4, 3, 2, 1, 지금.
그 다음에 픽터 잘 보여.
본진 1시, 11시. 11시 필? 오케이. 본진 왼쪽이야? 본진 왼쪽. 오케이. 나이스. 암기 중앙에 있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3, 2, 1, 이제 가. 왼쪽 시작. 왼쪽 시작.
우리 쪽부터 가봐.
그런데,
안전하게.
저건 있지. 네, 석조 가자. 왼석조 뭐야?
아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Burst 5, 4, 3, 2, 1, burst.
나한테 카드 줘, 나한테. 꺾기 모양으로.
오케이. 가서 하면 돼. 프로님 넘어가요. 오케이. 탱버, 탱버. 오케이. 각자 위치 찾아요. 암기 약간 중앙으로.
색깔 내단 이런 거 있는 거 인지하고 있어.
하지?
기둥 사라지면 전진.
머리 확인.
안쪽으로 와야 돼. 안쪽으로 와.
전질 키고 5시, 7시 보고 있어.
피 확인.
보고.
내가 올라간다.
응. 6시 모일 준비? 6시 뭐예요? 외생기 있는 거 다.
내가.
상약, 상약.
상향 지금부터.
알았어, 바닥이네.
3, 2, 1, 버스트. 넘어가. 탱커 빼고, 맨탱 빼고 넘어가.
아, 이거.
섭탱 준비. 섭탱 끌고 넘어가. 리밋. 이거 다 써봐.
빡세게 빡세게 해야 돼 지금.
10초 남았다. 8, 7, 까비. 아, 개까비.
아, 나 후반 실수 너무 많이 했다.
그래도 1등이긴 해. 1등이긴 해.
후반 실수 너무 많이 했어.
나도 후반 실수했어. 나 수리검 던졌어 한번.